안녕하세요, 리얼입니다. 오늘은 전통 매듭인 합장 매듭을 사용해 깔끔한 팔찌를 만들었어요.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저는 일 밀리미터 폴리 매듭실을 사용해 만들었어요. 엄지손에 실을 끼우고 한 바퀴 돌리고 엄지손가락 부분도 돌려 길이를 체크해 주세요. 체크한 곳에 세 배 길이로 잘라 실을 준비해 주세요. 두 가닥의 실이 필요한데 저는 검정과 은사 사용했어요. 손목을 한번 감쌀 길이를 여유분으로 남기고 시작할게요. 아랫실로 윗실을 감싸 고리를 만들고 윗실을 아랫실 밑으로 제껴준 후 만들어 놓은 고리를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살살 조여주면 이렇게 아랫실을 묶어놓은 모양이 돼요. 손으로 묶은 모양 부분을 잡고 아랫실을 당겨 고리를 조여주세요. 다시 한번 좀 더 쉽게 보시라고 두꺼운 실로 한 번 더 합장 매듭 짓는 법 보여드릴게요. 아랫실로 윗실을 감싸 고리를 만들고 윗실을 아랫실 밑으로 제껴준 후 만들어 놓은 고리를 통과시켜 주세요. 그리고 살살 조여주면 이렇게 아랫실을 묶어 놓은 모양이 돼요. 손으로 묶은 모양 부분을 잡고 아랫실을 당겨 고리를 조여주세요. 이 과정을 반복하며 원하는 길이만큼 매듭을 지어주세요. 남은 실을 양 끝을 묶어주고 실을 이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 준비해주세요. 남은 실을 겹쳐준 후 자른 실을 밑으로 넣어 감싸 묶고 뒤집어 다시 묶고 다시 뒤집어 묶어 길이 조절 매듭을 만들었어요. 마지막 매듭에 접착제를 발라 고정시키고 남은 실은 잘라주세요. 라이터로 남은 실을 녹여 매듭에 붙여주면 팔찌 완성! 합장 매듭은 손을 합장하듯 마주잡은 모양이라고 해 붙여진 이름이래요. 다른 두 실이 위아래로 엮이며 하나가 되는 게 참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매듭 중에는 쉬운 편에 속해서 만들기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요즘 전통 매듭 공부에 푹 빠져 있어요. 어렵지만 너무 예쁘고 재밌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예쁜 매듭 장신구들 많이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올게요. 안녕!